좋은 날. 이거 저 못 불러도 뭐라 하시면 안 돼요. 이거 이게 원키로 불러야겠죠? 원키로? 원키로 원하세요, 여러분? 원키? 낮춰요? 원키로에 어떻게 해요? 싫어? 반키 내려서? 원키? 아, 원키예요? 올려서 하라고요? <gasps> 무슨 그렇게 심한 말을. 낮춰요? 성대 조심. 원키? 아, 다들 원키를 원하시네. 원키? 아, 낮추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나의 성대를 보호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낮은 키를 하라고 하시고, 어, 이제 노래를 재밌게 듣고 싶으신 분들은 원키를 원하시네요. 남자 키로 하라고? 낮춰요? 낮춰? 자존심? 아! <laughs> 아, 그럼 해볼게요. 하다가, 하다가 안 되면 낮출게요.